11월 3주차 공모청약 일정 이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말을 낀 일정으로 에임드바이오 그리고 테라뷰홀딩스 두 종목의 동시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에임드바이오의 공모청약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임드바이오의 공모청약일은 21일부터 24일까지이며 주말을 제외하면 21일 그리고 24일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고 상장일은 12월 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9,000원에서 11,000원으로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7,057억 원 규모입니다. 항체 약물 접합체, 그러니까 ADC 전문 기업인 에임드바이오는 삼성이 투자한 바이오 회사로 유명한 회사죠. 이 에임드바이오는 ADC 후보 물질을 PADC 플랫폼을 통해서 개발하는데 실제 암 환자의 조직세포, 유전체, 전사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신규 타깃을 발굴하고 항체, linker, payload를 최적화하는 방식입니다. 이 에임드바이오는 전임상 단계의 3개 에셋을 모두 기술 이전에 성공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했는데, 첫 번째 파이프라인인 이 AMB 302는 이 미국 나스닥 상장사 바이오헤이븐의 기술 이전이 됐고요. 또 두 번째 에셋인 이 AMB 303은 SK 플라즈마와 공동개발 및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고, 세 번째 미공개 ADC는 이 베링거 인겔하임의 기술 이전이 되었습니다. 누적 계약 규모가 3조 원이라는 성과를 달성하면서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어서 상장 이후에도 좀 주가 상승이라든지 주가 움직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24년 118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 영업손실이 3억 6천만 원 정도, 순손실 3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실적들 대비 매출액이 큰 폭으로 좀 성장을 하는 모습이고 적자 폭 또한 큰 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 이전이 되면서 이런 실적이 발생을 했죠. 네. 올해 3분기 실적은 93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 영업손실 47억 원, 순손실 299억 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24.14%로 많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공모 물량이 10%가량을 차지를 하고 있고 소액주주 및 VC 등 기존 주주 물량이 14%로 공모 물량보다는 이 기존 주주 물량이 많은 모습입니다. 기존 주주들의 또 의무 보유 기간이 2개월 정도로 짧은 부분이 있어서 단기 오버행 우려도 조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160만 주에서 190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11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같은 일정으로 청약이 예정되어 있는 테라뷰 홀딩스의 청약 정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라뷰 홀딩스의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이고요. 상장일은 12월 8일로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7,000원에서 8,000원으로 상당 기준 시가총액은 2,841억 원 규모입니다. 영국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국내 증시에 상장하는 테라뷰 홀딩스는 이 반도체 비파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이 테라헤르츠 기술 및 솔루션 분야에서 전 세계 최다 특허를 보유한 기업으로 엑스레이와 전파의 중간 성질을 가진 테라헤르츠파를 이용해서 반도체나 배터리 내부의 미세한 결함, 코팅 두께 등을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측정하는 장비를 개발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 주요 고객사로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인텔, 삼성전자 등의 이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이 영국 회사이기 때문에 한국과 회계연도가 좀 다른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5 사업연도에는 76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요. 영업손실이 71억 원, 순손실이 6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실적들 대비해서 매출액은 소폭 좀 증가를 한 모습이지만 이 영업 손실을 계속해서 좀 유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적자를 좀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고 적자 폭 또한 크게 유의미하게 줄어드는 모습은 아닌 상황입니다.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34.1%로 꽤 많은 모습입니다. 공모 물량이 14.08%이고요. 나머지 20%는 이 기존 주주 물량으로 공모 물량보다는 좀 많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한 700만 주, 네, 700만, 공모 물량이 500만 주니까 700만 주 정도, 네, 700만 주 가까이 되는데 이 기존 주주들의 exit가 좀 크게 발생할 것으로 보이고요. 의무 보유 기간도 1개월에서 2개월로 좀 짧기 때문에 단기 overhang 우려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125만 주에서 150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8,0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8만원이 되겠습니다. 이 동시 청약 일정으로 진행이 되는 두 종목의 청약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우선 바이오 기업과 좀 특이하게 영국 기업이죠. 네, 실적, 유통 물량 등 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에임드 바이오에 집중을 하는 편이 좋을 것 같고, 현재 시장 상황 또한 이 제약바이오 업종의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에임드바이오의 기술력이나 뭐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우선 에임드바이오는 기본적으로 청약을 꼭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라뷰홀딩스의 경우에는 이 글로벌 top tier 기업들이 고객사로 있다는 부분으로 좀 탄탄한 전방 시장을 보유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우선은 이 테라뷰홀딩스는 수요예측 결과와 청약의 경쟁률 등을 종합한 후에 청약 여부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